네.
자, 우리 합격 답안지 55점 맞았는데요.
아, 근데 제가 먼저 이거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릴 게 제가 지난주에 이거 시간 배분을 잘못해서 3번이랑 4번을 합쳐서 거의 10분 내외로 풀었거든요.
말씀해보죠. 네. 네.
근데 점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후한 게 아닌가.
아, 그거 아니고, 다른 애들이 상대적으로 못 쓴 거야.
예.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못 쓴 거고, 그 다음에 얼굴은 예쁘게 생겨가지고 공부, 이게 좀 깨끗하게 좀 써. 이거 글씨도 좀 깨끗하게. 원래 이렇게 그래요? 악필이 천재라고 하더만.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고친 거예요. 예.
아, 고친 건가 이래요?
예, 예. 백광고시체로 고쳐봤는데.
내가 백광고시체 나도 열심히 했어. 만년필 쓰신 거야?
예? 아니요, 그냥 일반 에너겔로 썼습니다.
만년필로? 에너겔로.
예.
에너겔 쓰니까 그렇지. 만년필 써야 교정이 확실하게 되지.
아, 예.
자네는 뭘 쓴 거야?
저도 그냥 젤펜으로 썼는데.
우리 딸 글씨 좀, 그 초등학교 한 5학년 정도, 한 4학년 정도 이렇게 뚜박뚜박 쓰면 안 되나?
아, 근데 제가 요즘 약간 손에 힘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요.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 글씨가 좀, 네, 개발세발 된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내용이 좋아도 글씨를 이렇게 엉망으로 쓰면은 점수가 잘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요?
이게 소결 같은 경우라다 이런 게 지금 자기 우리 합격 판례가 이제 내용이랑 이런 게 이게 부합하다, 비례원칙 부합한다? 뭐야 이거? 부합된다? 뭐야?
부합한다.
한다?
네네.
한다고 생각된다? 어떤 면의 비례원칙이?
아, 예, 예.
어떤 면의 비례원칙이?
아, 여기 하나씩 다 했는데.
위원장이 이거 전체적으로 해서 이거 하나 결론을 낸 거다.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구체적 기본 통제 관련된 내용이에요.
예, 예.
이건 뭐야? 이거
예?
내용이 좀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어떻게?
네?
내용이 안 들어간 거 아니냐고. 이거 여기.
아, 예, 그런가 봅니다. 네.
내용이 많이 안 들어가셨네. 요건 이거.
예, 이걸 아마 몰라서 제가 이거라도 쓴 것 같아요.
요건. 이거 뭐였는데?
이게 뭐였지? 지난주.
치과
생각도 안 나는 거 나도 지난주 3번?
2번?
이 문제 2번이요.
치과 락설
숟가락서 공용 제한에 대한 손실보상 기준?
공영제한.
네.
아, 뭔가 좀 내용적인 업그레이드가 좀 시급한 상황이에요, 지금.
아, 그래요?
내용적인 업그레이드와 답안의 형식적인 거, 그 다음에 글씨의 정성 들여가는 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총체적인 난국이야.
음, 아,
이 한 달 동안에 이 총체적인 난국을 극복할 수 있도록 본인의 각고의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근데 강사님이 보시기에도 점수가 너무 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죠?
약간 후하게 줬어. 그러니까 자신감을 확보하기 위해서 좀 후하게 준 것 같은데 실제 답안지 쓸 때 이렇게 막 글씨 날렸으면 안 돼요.
아, 아, 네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근데 그 실무 이거는 치고 나니까 법규 할 때는 힘이 없어서 이렇게 후다다닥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그 저기 법규는 거의 그 멘붕 수준에서 그 자기를 극복하면서 해, 나를 극복해야 된다.
음,
활, 뭐 이런.
그리고 4번 쓸 때 이렇게 막 이렇게
정신줄 놓으면 안 되고.
시간은
아, 예, 예.
지금 글씨 연습을 좀 더 하셔. 또박또박.
아, 그래요? 아, 네.
그러니까 목 차례도 깨끗하게 써. 막 날려 쓰지 말고 차례.
아,
이거 무슨 말인지 다 모르잖아 이거.
아,
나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거.
아, 강사님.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이게 무슨 말이야?
사실 이것도 이제 지난주 원래 하자승계였잖아요.
음, 음,
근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걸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그냥 그 행정소송법 20조 그 기간 이제 도과해서 안 된다.
음, 음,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썼는데 점수를 4점이나 주셔가지고.
음. 그냥 뭐 저거지 지금 막판에 빵점 줄 수는 없잖아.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격려 점수 준 거지. 이 점수에 그 현혹되지 말고 좀 더 내가 볼 때는 목차 훈련 같은 걸 많이 안 하신 것 같아.
아, 예. 예. 아,
이번에 2차만 하신 거야? 아니면 동차요?
아, 생동차는 아니고 그 1차를 좀 떨어졌어가지고 하는데 예.
음, 음. 올해 1차 합격하고 처음 합격한 거야?
아, 예, 예.
1차를?
예.
답안 전체적인 내용이 좀 부족해.
아, 네.
지금 만약에 이걸 더 업그레이드 한다면 내 생각에는 보상부 그 기본 강의 이게 12주차니까 3개니까 36개잖아.
음, 네네.
그러면 50분씩 계산해 보면은 그러면은 하루면 다 들지. 일요일 날 18시간 투자하면은 다 들을 수 있거든. 하루 이틀이면은.
예, 예.
그냥 내용적인 걸 좀 업그레이드 해요. 지금 답안지에 내용적인 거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
네네. 아, 그래요?
이게 딱 내가 답안지를 전체적으로 딱 넘겨보니까 기본적인 그 기초적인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거야.
네네.
기본적인 내용들이 계속 뭐 하자승계 의의부터 뭐 관련 그 주요한 법적 성질이라든지 뭐 절차 효과 이런 부분 아예 그냥 기본적으로 답안지 채워야 되는 그런 것들 있잖아.
예, 예. 네네. 네네.
그런데 그런 기본적인 소양이 들어가는 내용들이 상당 부분 빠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막 글을 만들어서 쓴 느낌이 들어.
음,
내가 글씨도 잘 알아보지도 잘 못하겠지만은 어쨌든 글을 만들었으면 안 돼요.
음, 예, 예. 네네.
글은 법학 글은 개념학이기 때문에 외워서 써야 돼.
네네.
정확하게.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관련 규정하고 관련 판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하고 답안지 자체 전체적으로 관련 판례, 그다음에 소결 밀어 쓰는 것도 논고를 제시하면서 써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 뭐 좀 부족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논고를 충실히 이런 거는 뭐 쓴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음,
타당하다고 뭐 판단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거 쓸 때도 상당히 그 뭔가 충분히 내가 그거를 그 이런 것들도 딱 떨어지게 안 쓰잖아. 이거 원래 재결 신청 청구 관련된 그 법상의 요건과 취지가 있잖아. 수용을 둘러싼 법률가의 조속한 확정과 공평의 원칙 이런 내용이 기본적인 게 안 들어갔잖아. 이거 뭘 얘기하는 거냐면 기본 학습이 지금 안 돼 있어요. 답안지. 예.
네.
옆에 이제 친구 있으니까 얘기하는데 친구는 그래도 기본적인 내용 상당 부분 많이 들어가 있어.
<clears throat> 네. 네네.
그런데 본인 답안지는 기본적인 게 빠져 있어. 기본 학습이 많이 안 됐다는 거예요.
예. 네.
그쵸?
예.
솔직하게 자기 그걸 인정을 해야 돼.
에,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빠른 시간 안에 복구할 수 있도록 그 훈련을 하셔야지.
음,
지금 한 달 정도면 충분한 시간이에요. 2, 3일이면 보상법 기본이 다 들을 수 있어.
음,
그래가지고 작년 거라도 한번 해서 빨리 돌리면은 그러면은 내용이 쫙 올라오거든. 그러면 답안 쓸 때 자신감이 생기잖아.
음,
지금 이 답안지의 큰 문제점이 뭐냐면 정확하게 탁탁 찍고 넘어가서 그냥 그 거의 그 기계적으로 써야 될 것들을 글을 만들어 쓰다 보니까 막 그 답안지가 막 이렇게 흐트러지는 거야. 논리적인 맹점, 쟁점 것들이 흐트러지면서 이게 전체적인 맥락이 잘 안 가는 거예요. 맥락이 잘 맞아줘야 되는데 앞부분 좀 난데 뒷부분 갈수록 이게 막 계속 무너지는 거야, 멘탈이.
예.
왜냐면 내가 내용적인 부분이 머릿속에 없으니까 멘탈이 계속 무너지는 거지.
음.
그렇죠.
시간이 모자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지난주요?
음.
아, 지난주는, 네네. 아, 지난주는, 아, 아니요. 뭔가 말을 해도 핑계 <laughs> 같아가지고, 예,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얘기했지. 핑계로 성공한 거는 김건모밖에 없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직설화법으로 탁탁 답안지도 직설화법으로 탁 써가면서 쟁점 탁탁 해가지고 그렇게.
예. 강사님, 근데 제가, 지금 시점에서 아까 전에 이론을 이제 다 들어보라고 하셨는데, 근데
네. 네. 교재는 있을 거 아니야.
교재를 제가 이걸로 안 들어가지고요. 스터디만 서울법으로 와서 하고, 옛날에 과거에 엄청 오래전에 김선희 선생님 걸로 옛날에 공부를 하다가 선생님 것도 강정훈 선생님 것도 이렇게 듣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이게 지금 개념이 좀 혼합이 된 거라 가지고 지금 와서 선생님 강의를 사실 들으면 이게 또 다시 예?
딴 데서 했어? 또 다시가 아니라 최근 업그레이드된 판례라든가 내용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잖아, 답안지에.
아 근데 사실 예 맞습니다.
그런 거를 하라는 거야, 그런 거를.
제가 지난주 판례를 잘 몰라가지고 예, 예 그게 예, 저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내용 것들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누구 강의 들으면 상관없어.
아, 예.
자기가 어느 정도 그걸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 그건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네네.
지금이라도 해야지. 어차피 올해 1차 합격했다면서.
예.
그럼 지금이라도 그 기초를 닦아야지. 왜냐면 이게 모래성 같아서 기초를 닦질 않으면 어느 순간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시험 당일날이나 이런데 자기가 실수를 확 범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네.
이게 튼튼하게 돼 있질 않으면.
예. 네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하라는 거야.
음,
기초적인 것들을 잘 쌓아놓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니까 잠깐 무용대의 문제가 나와도 내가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다고. 근데 그런 그 기본적인 내용이 안 돼 있으면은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자기 답안 쓰는데 막 못 알아보게 암호로 막 쓴단 말이야.
네. 아, 네.
뒤로 갈수록 지금 계속 날르고 있잖아, 답안지가.
네네.
암호화. 그쵸? 모수부호 아니야, 모수부호. 본인만 알아보게. XC 말고.
그럼 저 이런 식으로 쓰면 만약에 실제 시험장이었으면
45점.
아, 많이 주셨네요. 전 과락이 사실 나올 거라고.
쟁점이 맞았다 그러면 45점, 쟁점이, 중요 쟁점이 틀렸다는 과락이야.
음, 아,
맥락이 맞췄다 그러면 45점인데 맥락이 틀렸다 그러면은 전체 맥락이 틀렸다 그러면 과락 맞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맥락이 틀린 거잖아, 이거는.
예, 예.
이렇게 맥락이 틀리면 과락을 맞는 거야. 근데 이게 다행히 뒤에 문제에서
아, 예. 음,
감점이 적었는데 이게 앞 문제였으면은 그냥 다 까진 거지, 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을 좀 보강을 하시면 제 충분한 시간이고, 너무 이번에 나 꼭 붙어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내 능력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번에 최선을 다해보겠다 해서 그렇게 하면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가지고 더 잘 써.
아, 예.
근데 이번에 꼭 붙어야겠다라는 생각 있잖아. 그러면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오버를 하거나 너무 그냥 강박관념 때문에 글이 유연하게 안 나가.
음, 네네.
내가 지금까지 역대적으로 시험을 가르쳐보면 그래서 수험생들의 마음 편하게 해라.
네.
아이씨, 내가 오늘 떨어지면 내년 또 하지. 이렇게 편안하게 하고 하면 자기 실력을 잘 발휘해서 잘 쓸 수가 있는데, 아씨, 오늘 꼭 붙어야지.
예, 예.
꼭 붙어야지. 그거만 머릿속에 있지. 꼭 붙어야지만, 꼭 붙으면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해야지. 그래야 되는데 강박관념 때문에 오히려 답안지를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마음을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말고, 어차피 시험이라는 게 내가 올해 시험 끝나도 계속 공부는 하는 거고 합격자 발표할 때까지 계속 공부하는 거잖아.
네. 네네.
그러니까 편안하게 생각하고 내 동차지만 최선을 다해보겠다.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편안하게 해보면 오히려 내가 가진 실력보다 더 좋은 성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강박관념을 갖지 말고, 이 답안지의 큰 지금 막힘이라 그럴까? 그건 강박관념이야.
아, 예, 예.
보니까. 왜냐면 밥 먹고 난 맨날 이것만 본 사람이잖아.
네.
대학원에서 맨날 이 채점만 하고. 이게 뭐냐면 내가 꼭 붙어야겠다고 생각하니까 어떤 맥락과 흐름을 잡아줘야 될 순간에 그냥 막 내용만 치고 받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이게 스텝이 꼬이면은 그냥 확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
네네.
법하고 논리적인 맥락이 없으면은 그거는 그냥 다 이렇게 틀려져, 아무리 내용을 많이 써도 틀려버리는 거거든.
맥락을 틀리면 다 틀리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마음을 편하게, 어? 4번까지는 최선을 다해 쓰는데 이제 이렇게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고 하셔요. 너무 강박관념 갖지 말고.
음,
그러니까 자꾸 쫄리다 보면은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더 기술적인 거 테크닉만 하려고 그러는데 실제 승부는 내용에서 갈리는 거야. 판례 누가 더 잘 쓰고 소결 누가 더 잘 쓰고, 어?
네네.
의의 누가 더 잘 쓰고 거기서 갈리는 거야, 승부는 사실은. 나머지 테크닉은 사실은 아까 부수적으로 뭐 조문 잘 써라, 뭐 옆에 판례 잘 써라, 뭐 이런 것들은 사실 판례 번호 좀 써라 이런 거는 부수적인 거고 실제 그 내용이 승부를 가르는 거야.
음,
그게 일단은 충실히 돼서 이렇게 합격권에 있을 때 이제 거기서 이제 고르는 거지. 그 이상 점수 받는 거는.
아, 예.
그건 이제 하늘의 뜻이고 일단 55점, 60점 맞아야 그래야 다른 과목에 약간 미스를 내더라도 내가 합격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답안지를 좀 더 극복하려면은 그런 기초적인 내용들을 지금 늦지 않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네. 음, 네네.
나는 시험 일주일 남아도 기본적인 거 한다 그러면 난 그때 해도 맞다고 봐. 왜냐면 1차 시험처럼 뭐 1번에 3, 2번에 3 찍는 게 아니잖아.
네네.
2차 논술은 내가 내용을 충분히 알고 있으면 충분히 쓸 수 있거든. 그렇잖아.
네네.
일주일만 남아도. 논술의 그 장점이야 그게. 왜냐면 8문제밖에 안 나오잖아. 우리가 한 100개 쟁점이 있다 그러면 그 중에 1번에 3개, 2번에 2개, 3번에 2개, 4번에 1개, 7, 8개밖에 안 나오잖아.
아, 예. 네. 네네.
100개 중에서, 쟁점 중에서.
예.
그러면은 그 중에서 내가 재주 좋게 몇 개 딱 공부했는데 딱 나왔다 그러면 그거 잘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너무 그걸 전체를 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어차피 내가 강의할 때는 중요한 거 별표 3개 위주로만 공부 계속하면 돼.
네. 음,
강의할 때 내가 중요한 거 이거 중요하다 이런 거 위주로만 공부하셔. 그래서 쟁점만 공부하면은 그렇게 그 공부량이 많지 않아요.
네.
그치?
예.
그러니까 마음을 릴렉스하고, 어?
네네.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말고 꼭 따야겠다는 것보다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번에 법규 점수를 50점, 55점, 60점만 맞춰보겠다.
<laughs> 음. <laughs> 아, 예.
이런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면 오히려 성적이 더 잘 나올 수가 있어요.
예.
거꾸로.
아, 예.
어? 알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궁금한 거.
궁금한 거요? 아, 궁금한 게. 음, 아, 그러면 저 개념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아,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러면 행정법보다는 토지보상법 개념을 좀 더, 예,
네. 그래, 3법 위주로. 3법 위주로. 왜냐면 요즘 3법에서 뻗어나가지고 간편행정 믹스해서 내기 때문에 3법에 하면서도 내가 간편행정법 쟁점 다 가르쳐 주니까.
아, 예. 아, 제가 사실은 그 행정법 막 작년에 일부 취소 재결인가? 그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약간 행정법 위주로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더 행정법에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그럼 제가 하는 공부 방향을 바꿔서 토지보상법에다가, 아, 예,
당연하지. 지금 3법 위주로 시험에 나오고 있는데 뭐라고 있어 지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 그거 10점밖에 안 돼. 당락에 아무 영향이 없었어.
아, 그래요?
일부 취소 판결은.
나머지들은 내가 다 찍었던 뭐 재결 청구 거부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재결 전취지, 잔여지, 요건 뭐 이런 것들.
네네.
다 뭐 하자 승계 다 이런 거 가르쳐준 거 다 나온 거지 뭐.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그 지엽적인 거에 신경 쓰지 말고 3법의 위주에 지금 3법 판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어요 지금.
아, 네. 예, 예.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그것만 정리해도 그 올해 시험에서는 내가 볼 때는 충분히 그 뭐 그 커버한다 저는 생각해요.
예, 예. 음,
하여튼 그렇게 열심히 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합격 아시죠?
아, 네네.
열심히 하셔.
아, 네, 감사합니다.
네.